1이 아닌 양수 AB, AB가 뭐 1이 아니다. A하고 B가 1이 아니고 그 다음에 양수다. 뭐 이런 느낌 좀 잘 체크를 해놔야 되겠죠. 이런 거 조건. 그리고 A가 B보다 크다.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죠? A가 B보다 크다. 대하여 두 함수 fx는 ax제곱, gx는 b의 x제곱이라 하자. 항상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 f의 n, x 대신에 n을, 자, 지금 대소관계가 지금 이렇게 됐죠. 기역을 보게 되면 a가 b보다 크잖아요. 그리고 양수잖아요. 양수. 양수니까 양수 또 n제곱을 하게 되면은 그대로 이렇게 b의 n제곱 이렇게 유지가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fn 같은 경우에는 an제곱 맞고 gn 같은 경우에는 bn제곱 맞고 이렇게 대소관계가 됩니다. 이렇게 유지가 됩니다. 그래프를 좀 그려서 해석을 해보면은, 자, 이렇게 됐을 때 지금 대소관계를 봤을 때 지금 요거 A하고 B를 봤는데 만약에 1이 아닌 양수를 했잖아요. 그죠? 1이 아닌 양수인데 A하고 B를 봤을 때 A가 만약에 1보다 크다 이렇게 하면은 뭐 여기가 A를 갖다가 지금 예를 한다면은 A는 뭐 3이라 합시다. 3이라고 B는 2라고 합시다. 2라고 하면은 여기가 3의 x제곱의 그래프라 생각하고, 그 다음에 b는 2일 때 2x제곱 그래프는 자, 이렇게 되죠. 맞죠? 뭘 생각하면 됩니까? 1일 때를 생각해 보면 되잖아요. 그죠? 1일 때 3, 2, 맞죠? 이렇게 이런 구조로 되죠. 그래서 이게 성립됩니다. 이제 1보다 작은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A가 2분의 1이고 B가 4분의 1일 경우, 이런 식으로 간다 치면은 여기가 2분의 1의 x제곱 이렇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걸 조금 밑으로 내릴까? 조금 밑으로 내릴게요. 자, 4분의 1은 이런 구조로 갑니다. 고치리고.
마이너스 1일 때 생각이죠. 마이너스 1일 때 여기는 2가 되고 4가 되고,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보고자 하는 거는 양수의 부분이니까 양수 부분에서는 보세요. 1을 대입했을 때 여기가 4분의 1이고 여기가 2분의 1 되죠. 그래서 그대로 이렇게 유지가 되죠. 그죠? 이럴 경우에도 양수이기 때문에, 그죠? 자, 이런 식으로 그래프로도 이렇게 가능하고, 가장 뭐 간단한 거는 이것이 양수일 때는 양수 제곱을 하게 되면은 유지된다. 이게 되는 거죠. 자, 니은 가봅시다. FN하고 G, FN 그러면은 이게 AN이 되고 N제곱이 되고 B에는 B-N제곱이 되죠. 이렇게 되면 이랬죠. 근데 B의 마이너스 N제곱은 지금 B분의 1의 N제곱이죠. 그리고 양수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A가 B분의 1보다 작다는 말이 되는 거죠. 이것은 또 양면에 B를 곱하게 되면 AB가 1보다 작다가 됩니다. 자, 1보다 작다 이랬는데 양수에서, 자, 이런 경우는 그죠? 아까 저기서 좀 예를 좀 보여줬지만 작은 거 A가 2분의 1 반례를 둘 수 있죠. B가 4분의 1, A가 더 크고, 그죠? 자, 이럴 경우에도 1보다 작잖아요. 두고 곱하면 A, B를 하게 되면은 8분의 1이니까 1보다 작은 게 성립되는데 A가 어떻습니까? A가 이때 1보다 작잖아. 그죠? 반례가 발생하죠. 그래서 안 됩니다. 그죠? 디귿. 디귿 같다고 했죠. 같다고 했으면은 지금 A의 n제곱은 B의 마이너스 n제곱이 같고 이것은 B분의 1의 n제곱이니까 A하고 B분의 1이 같고 A, B는 1이 되죠. 자, 또 여기 보게 되면은 F n 플러스 1 제곱을 되면 F n n분의 1 제곱이 되고 G B의 마이너스 n분의 1 제곱은, 자, 이거는 B의 n분의 B분의 1의 n분의 1 이렇게 고칠 수 있죠. 그죠? B분의 1. 자, 여기에서 같다고 했을 때 여기에서 보게 되면은 B분의 1은 A가 되죠. 그죠? 그러므로 이거는 B분의 1은 A로 바꿀 수 있고 n분의 1. 자, 드신 거 두 개 이제 이렇게 같아지죠. 디귿 맞습니다. 기역 디귿 3번이 됩니다.